일컬은 바라라. 아멘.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막 태어났을 때 어떤 모습이셨는지 기억하십니까? 기억할 리가 없지요. 또 옛날에는 사진도 귀해서 막 태어난 신생아 때의 모습을 우리는 전혀 모르고 우리 부모님들만이 기억을 하죠. 그때 부모님들께서 야, 너 처음 태어났을 때 어땠다. 어떤 분들한테 너 태어났을 때 너무 못생겨가지고 엄마가 울었다. 근데 지금은 예뻐졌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 얼마 전에 우리 김순희 권사님 손자인 유건이가 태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원에 심방을 갔는데, 뭐 요즘은 그 산부인과를 가도 산모하고 그 막 태어난 아기들이 함께 있지 않기 때문에 산모를 먼저 만나고 이제 아래층에 있는 신생아실에 가서 이제 아기를 보러 갔습니다. 보통 신생아실에 가면 유리로 벽이 되어 있고 안에 이제 그릇에 아기들이 담겨 있죠. 한 20명, 25명 아기들이 담겨 있어요. 뭐 명찰을 보면 이제 산모 이름이 써 있으니까 아기들 알 수 있습니다만은 사실 명찰을 보지 않고는 누가 누구인지 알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유건이를 처음 봤는데 한 번 보면 알겠더라고요. 왜냐하면 머리가요, 새카만 머리숱이 얼마나 많은지 그 누워있는 애기들 가운데 가장 머리숱이 많았어요. 그래서 다음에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아, 유건이 어디인지 보려면 그냥 머리숱 보면 그냥 확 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2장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천사들이 목자들한테 예수님의 나심의 소식을 전했어요. 근데 목자들은 요셉도 몰라요. 마리아를 본 적이 없어요. 다윗의 동네가 베들레헴이란 건 알고 있지만 그 동네에 가서 아기를 찾아야 돼요. 근데 대체 뭘 보고 아기를 찾을 거예요? 천사가 목자들한테 가서 이 구주 그리스도 주님은 아기는 얼굴에 반점이 있다, 이렇게 알려주면 반점을 찾든지, 아니면 머리숱이 없다, 그럼 뭐 찾을 수 있는데 여러분 처음 봤잖아요. 지금 우리도 아기를 처음 보고 그 아이가 누구인지 알 수 없는데 어떻게 목자들이 과연 어디로 가서 무엇을 보고 그 아이가 구주 그리스도 주이심을 분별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다 보시면 세 번이나 반복되는 그리 중요해 보이지 않는 단어가 나타나요. 먼저 7절을 볼까요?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어디에 누웠습니까? 구유에 누웠다. 당시 이스라엘의 가옥 구조를 보시게 되면 이 구유는 돌로 만들었을 것으로 우리가 추측할 수 있어요. 제가 사진을 좀 띄워드리는데요. 예루살렘에 가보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예수님 당시 베들레헴, 예루살렘의 가옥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굳이 따지면 2층인데요. 아래층은 사실 우리가 외양간이라고 말하는 동양식 우리의 한국적인 외양간이 아니라 아래층은 이렇게 동물들이 있어요. 구분돼 있지 않고 위층에서 주로 생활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모친이었던 마리아와 요셉이 사관, 방이 없어서 이제 마국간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구유, 이런 그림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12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야, 구주 그리스도 주님이 나셨다. 근데 그분이 어디 계시냐? 또 말해요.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워있다. 그리고 16절 가시게 되면 목자들이 뭐 하나 갖고 뭘 단서로 지금 이 아기 예수님을 찾냐 하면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2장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이 구유라는 단어가 중요한 단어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아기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 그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것인가? 생김새로 알 수 없어요. 몸무게로도 알 수 없어요. 유일한 단서가 뭐냐 하면 구유에 누인 아기예요. 여러분, 그 어떤 부모도 귀한 자녀를 낳아서 구유에 아기를 누이지 않죠. 예전에 지금도 그렇긴 합니다만 한참 유모차, 고급 유모차가 인기를 끌었던 적이 있죠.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가장 비싼 유모차가요, 540만 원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기본 옵션만 그렇대요. <laughs> 그 유모차에 무슨 <clears throat> DVD 플레이어부터 시작해서 뭘 달 수 있는데 그 옵션을 다 달면 거의 1,000만 원을 호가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귀한 자녀를 낳으면 좋은 유모차에 비싼 옷에 남들이 누가 봐도 이 아이가 귀한 아이라는 것을 드러내줄 수 있는 상징적인 자리에 아이를 놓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누가복음 2장에서 천사들이 알려준 우리 예수님을 분별하는, 그분을 차별화시키는 그분의 특징은 뭐냐면 그분이 구유에 누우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누가복음 2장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이 구유라는 단어가 2018년 성탄절에 여러분 마음속에 크게 자리 잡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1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때에 대한 설명이 간략하게 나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고 한 때, 그때 수리아의 총독이었던 구레뉴가 이 일을 집행할 때에, 요셉과 마리아가 아직 결혼하지 않았지만 약혼했기 때문에 유대에서는 약혼은 결혼과 거의 같아요, 법적으로. 그래서 베들레헴이 고향인 다윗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베들레헴에 가서 이제 호적 등록하러 여행을 간 거죠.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대략 3일에서 4일 정도의 여행거리가 됩니다. 예. 근데 마침 내려가다가 올라와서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그곳에서 아이를 낳게 됐어요. 그런데 아마도 이 호적하러 많은 사람들이 이동을 하는 통에 숙박업소에 머물 곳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그림에 있는 것처럼 사람이 머물 수 있는 위층 방은 구할 수가 없어서 일단 임시거처로 아래층에 와서 아이를 낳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여러분들이 역사 또 로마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율리우스 카이사르라는 사람이 이 아우구스투스를 양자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 아우구스투스가 로마의 수많은 내전을 하면서 일종의 권력을 평정시키거든요. 그러다가 주전 31년에 악티움 해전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클레오파트라의 애인이었던 안토니우스를 섬멸하고 이 사람이 말 그대로 로마의 패권을 쥐게 돼요. 그 전까지만 해도 로마는 공화제였거든요. 의회를 통해서 통치하는. 근데 이 사람이 모든 내전을 종식시키고 지중해 근해에 있는 모든 군대의 패권을 쥔 다음에 스스로 황제가 됩니다. 물론 뭐 형식적으로는 의회에서 황제로 추앙합니다만은 황제가 된 다음에 이 사람이 뭘 했냐면 제일 먼저 자기의 양 아버지였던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신으로 선언해요. 나의 아버지, 나를 양자로 삼은 이분은 신이다. 그러니까 이분을 신으로 만든 것은 자기는 누구라는 거죠? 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해서 자기를 신성시합니다. 그리고 자기야말로 이 수많은 로마의 혼란을 잠재우고 평화를 가져다 준 사람, 팍스 로마, 그의 권력과 힘으로 이제 전쟁을 종식시킨 대업적을 이룬 사람으로 자기를 구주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자기야말로 유일한 황제이기 때문에 자신을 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때 태어나셨고 누가가 굳이 예수님의 출생을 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과 대비시키고 있는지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자, 여러분, 목자들에게 나타났던 천사가 예수님을 뭐라고 설명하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바로 11절입니다. 천사들이 나타나서 목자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게 복음입니다. Good news. 정말 좋은 소식이 있다. 우리가 그래서 너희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 깊은 밤에 들에서 양떼를 치는 너희들에게 나타났다. 그러면서 그 좋은 소식이 뭐냐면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 아기가 누구인지 이렇게 설명해요. 11절입니다.
너희를 위한 구주. 두 번째는 곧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은 주이시다. 천사가 이제 막 태어난 아기에 대한 설명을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 가이사 아구스도가 자기를 설명했던, 자기를 칭했던 그 세 가지 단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 로마의 황제였고 신으로 추앙받고 구주였고 주인 노릇을 했던 아우구스투스가 아니라 지금 요 다윗의 동네에 태어나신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따라 태어난 이 아기야말로 바로 그분이 구주이시고 그분이 구약에서 우리에게 약속한 메시아 그리스도이시고 이분이야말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 되신다 하고 요약하고 있는 거예요. 종종 성탄절이 되면 이 누가복음 2장 11절이 언제나 타이틀로 성구가 나타나요. 근데 우리가 그 가치를 잘 이해 못해요. 여러분, 그 짧은 한 구절에 예수님이 누구시냐? 가이사 아우구스투스, 세상의 황제, 지금도 세상의 왕노릇하고 권력을 가지고 자신이 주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이 구유에 누워있는 이 아기가 그분이 우리의 구주이시고 그분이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야말로 주인이시다. 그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누가복음을 읽어가면서 그분이 구주라는 사실이 단순히 전쟁에서 우리를 구원하고 기아에서 우리를 구원하고 질병에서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슬픔으로부터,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고통으로부터, 그리고 우리가 장차 만나게 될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큰 구원자라는 사실을 조금씩 알아가게 돼요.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구약성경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메시아, 구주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지금은 간단하게 언급하고 있는 이 주라는 단어가 단순히 세상의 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이시라는 사실을 이제 풍성하게 그 뜻을 밝히 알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요, 천사들이 이 소식을 전하면서 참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14절 보게 되면 천사들이 먼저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그 노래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지금 이 땅에 벌어지고 있는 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주, 그리스도, 주로 오시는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 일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다. 천사들이 이 발생하고 있는 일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한마디를 더 붙이는데, 그리고 땅에서는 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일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가이사 아구스도가 말하는 팍스 로마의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평화의 사건이라는 것을 너희들이 알아야 한다. 그게 가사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2장 1절에서 21절은요, 가이사 아우구스토로 시작했다가 어떻게 끝나냐면 그 이름을 예수로 하라 라는 예수 이름으로 끝나는 거예요. 당시 황제요, 신이요, 구주로 추앙받던 가이사 아우구스토가 통치하던 그때에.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진짜 참된 평화, 진짜 구주. 세상에서 단순히 전쟁을 종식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슬픔과 고통을 종식시키는 참된 구주. 단순히 군사력을 가지고 통치하는 왕이 아니라 세상의 만물을 다스리시는 참된 구주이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로 이 본문을 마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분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우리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 것인가? 목자들이 여러분 요셉을 본 적도 없어요. 마리아를 본 적도 없어요. 나사렛에서 살다가 이제 호적하러 온 사람 아닙니까? 그런 메시아 구주가 나셨다고 소식을 듣는데 그럼 우리가 어디 가서 어떻게 그 아이를 구별할 것인가? 여러분, 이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정말 우리가 만나야 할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는지, 그분은 세상의 왕과 우리와 다른 어떤 특징을 갖고 계신지, 그 비밀이 지금 오늘 여기에 담겨 있는 거죠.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 아이는 딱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다윗의 동네에 가면 아마도 여러분 이날 예수님만 태어나지 않았겠죠? 이날 또 그 전날 아마 일주일 전에도 많은 아기들이 태어나서 엄마의 품속에 있었을 거라고요. 근데 천사들이 알려주는 거예요. 바로 이 구주, 그리스도, 주이신, 복음의 주인인 이 아기는 구유 위에 누워있다라는 거예요. 구유 위에 누워있다는 것이 예수님의 표적이고 그것이 예수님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딱 한 가지예요, 여러분. 천사들이 목자에게 가르쳐준 예수님의 표적이 무엇이냐? 그분이 구유 위에 누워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표적은 그분의 외모가 아니라 그분이 계신 자리였어요. 예수님은 다른 아기들 같으면 여러분 왜 그런 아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엄마 품속에선 잠을 자다가 조금만 내려놔도 칭얼대고 울고 또 엄마의 품으로 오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린 아기 예수님은 마리아가 구유 위에 올려놨는데 뭐 냄새도 날 것이고 바닥은 또 얼마나 차겠어요, 돌이니까. 근데 순하게 거기서 그 구유가 마치 자기의 자리인 것처럼 계신 아기예요.
구유라는 자리에 만족하는 아기예요. 그 구유를 마치 자신의 어머니의 품속인 것처럼 자신이 평생 머무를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인 것처럼 만족하는 아기예요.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어디 가서 찾을 수 있는가? 우리 가운데 예수님 본 사람 없잖아요. 예수님 목소리 들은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 가서 찾을 수 있는가? 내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는 어디이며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인 걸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역시 예수님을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지금도 예수님은 구유 위에 계세요. 그분은 낮은 자리에 계세요. 제가 이런 비유를 들어드리면 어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누워 계셨던 이 구유는 예수님의 모델하우스예요. 여러분, 모델하우스 아시죠? 네. 집을 사기 전에 모델하우스 가셔갖고 집 구조도 보고 거기 공간도 보시고 거기 어떻게 인테리어나도 보시고 나서 그 집에 아, 내가 저희 집에다가 살기 좋겠다 그러고는 결정하시잖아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 구유 위에 누워 계신다는 것은 그분이 앞으로 평생 어떻게 살아갈 것이고 장차 그분이 어떤 죽임을 당하실지에 대한 모델하우스세요. 구유에서 발견한 예수님을 우리는 나중에 왕궁에서 발견하지 않아요. 이 구유에서 발견한 예수님을 우리는 나중에도 여전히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로 발견해요. 예수님은 여러분, 헤롯이 있는 궁전에서 발견하지 않아요. 비싼 유모차 안에 있는 아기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유일하게 구유에 계신 아기로 우리가 발견해요. 그래서 목자들이 여러분 동네에 갔어요. 그랬더니 정말 구유 위에 누인 아기가 있는 거예요. 또 이런 아기는 없어요. 딱 하나예요. 목자들은 확신해요. 아, 이 아이가 천사가 한 그 아이로구나. 그리고는 가서 그 아이를 경배하고 자신들이 천사에게 들은 소식을 전하는 거죠. 이 땅에 태어나셔서 구유에 누우셨던 아기 예수님은 장차 구유가 아니라 또한 나무에 달려서 우리를 위한 구주요, 그리스도요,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로서 자기의 머물 곳을 택하시는 분이세요. 이 거룩한 성탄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서 발견할 것인가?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참된 구주라는 표적이 무엇인가? 그것은 한 가지예요. 그분은 구유 위에 계세요. 종종 어떤 상황에서 출생했는가라는 것이 그 사람의 운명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요즘 우리가 무슨 금수저니 은수저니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들도 보면 입는 거 보고 아이들이 하고 다니는 거 보면 우리가 좀 다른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그가 어떤 상황에서 출생했느냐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가가 훨씬 중요해요.
이 성탄절을 준비하는 이제 하루를 앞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그리스도, 주, 그분은 어디 계시는가? 내가 그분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 그분은 지금도 구유 위에 계세요. 구유 위에서 발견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세요. 십자가에 달려 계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세요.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구유 안에서 만났다가 십자가까지 가지 못하고 예수님을 끌고 궁전으로 가려고 하고 화려한 곳으로 가려고 하고 번쩍이는 곳으로 가려고 하고요, 높은 곳으로 가려고 해요. 그러나 가장 존귀한 분이 가장 겸손하게 탄생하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박화목이라는 시인이 계시는데요. 그분이 이 누가복음 2장의 성탄의 사건을 이렇게 시로 표현해 놓으셨어요. 제목은 크리스마스 심야의 기도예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쯤 가난한 마을 외딴 주막 마국간에서 아기 예수가 외롭게 태어나셨겠지요. 온 인류를 위해 오시는 그리스도가 왜 그런 곳에서, 호화 주택이 아닌 누추한 곳에서 태어나셨는가를 우둔한 자 마음의 눈을 열어 주십시오. 지금쯤 베들레헴 차가운 한들 밖에서 밤을 허비며 서성이다가 홀연히 비춰오는 한 줄기 빛을 목자들은 보았겠지요. 하늘 영광의 노래를 들었겠지요. 마음이 고단하고 슬프고 답답한 자, 저 목자들처럼 삶의 귀한 경험에 부닥칠 수 있도록 마음을 가라앉혀 기다리게 해 주십시오. 지금쯤 밤하늘을 보고 별들을 보고 땅의 운명을 쫓던 동방의 박사는 이상한 별을 보자 뭔가를 깨쳤겠지요. 하여 새 슬기를 찾아서 온갖 미련을 버리고 천신만고의 먼 나그네 길을 훌훌 떠나겠지요. 아, 오늘의 괴로운 상황에서 참 기쁨을 찾고자 하는 자, 우리가 정녕 빈손 들고 나아갈 길목에서 결연히 떠나는 결단을 하게 해 주십시오. 이 깊은 밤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리어 미운 땅 위에 소복히 쌓이듯 그런 은혜를 내려 주십시오. 아멘. 매년 찾아오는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이 되면 우리에게 익숙한 본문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본문들을 대하는데요. 오늘은 이 누가복음 본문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 가지를 마음속에 좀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찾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어디서 발견할 수 있는가? 그분은 구유 위에 계십니다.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 예수님을 발견하기를 원하는 성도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구유 위로, 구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화려한 곳에 오시지 않고 그 구유 위에 계십니다. 감사한 것은 뭐냐면 그래서 질그릇 같은 구유 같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시는 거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질그릇 같고 구유처럼 낮아질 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자기의 처소를 삼으시기를 만족스러워 하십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자신을 구주라고 선포하고 신이라고 말하고 그리고 자신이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장담했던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자기 백성들에게 호적하라고 명령합니다. 세금 거두려고요? 그런데 누가복음 2장에서 누가는 우리에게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참된 구주 그리스도 주는 누구시냐? 그분은 저 왕궁에 있지 않고 구유에 계신다. 로마 황제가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호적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의 왕이신 그분에게 나아가는 거죠. 세금 내려고 나아가는 거 아니죠? 그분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화 그리고 기쁨을 위해서 그분 앞에 나아가 우리가 호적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의 백성입니다. 당신이 나의 구주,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가이사 아우구스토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분이 참된 구주, 그리스도, 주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성탄의 계절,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삶이 구유 앞으로 다가가셔서 예수님을 반드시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